Happy New Year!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이십오 년도 새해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일 예배예요. 함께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드려요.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성경 속으로 고고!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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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좀 더 쉽게 해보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셋, 넷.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럼 쭉 해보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유익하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유익하니.
지난주 탐정 미션 프리 시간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 말씀 잘했습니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생명을 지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택함 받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목마른 사람에게 물을 주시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품 안에서
사랑받으며 자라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성경을 읽자. B I B L E. 성경을 알자. B I B L E. 구약 삼십구, 신약 이십칠, 합이 육십육 권. 지금부터 신약 이십칠 권 외워봅시다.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 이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 복음, 복음.
성령님이 함께했던 사도들의 행적,
사도행전, 사도행전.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
로마서, 고린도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한 사람을 향한 바울의 편지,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모든 사람을 향한 사도들의 편지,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일, 이, 삼, 유다서,
박모섬이 요한에게 보여주신 환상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신약을 읽자. B I B L E. 신약을 B I B L E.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이름을 바로 알고 배우며 하루하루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아가요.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 안 해요. 믿음으로 걸어가요. Let's go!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서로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요. 사랑과 희생으로 서로를 섬겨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아가요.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 안 해요. 믿음으로 걸어가요. Let's go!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주의 자녀들 서로 서로 용서하며 살아가요. 사랑과 희생으로 서로를 섬겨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찬양 찬양 승리하신 주를 찬양해. 세상 이기신 주 찬양해. 우리 모두 찬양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입니다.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의 구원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어요. 주변 강대국의 신들을 섬기며 그들의 힘을 의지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사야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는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요.
이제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만들고 모태에서부터 너를 지은 하나님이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목마른 사람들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과 나의 복을 너희에게 부어줄 것이다. 너희는 풀 가운데 솟아나 시냇가의 버들처럼 풍성해질 것이다. 그때 어떤 사람은 나는 주의 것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야곱의 이름을 써서 나는 야곱의 자손이라고 말하기도 하며 발에다가 나는 주의 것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셨어요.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이라 불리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날이 곧 올 거라고 알려주셨어요.
친구들, 혹시 화분에 식물을 키워본 적이 있나요? 정성껏 식물을 키우다가 깜빡 물 주는 날을 잊었을 때 다음날 화분 속 식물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힘이 하나도 없고 시들시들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만 같지 않았나요? 그때 얼른 깨끗한 물을 받아 화분에 주면 화분 속 식물이 언제 그랬냐는 듯 다시 파릇파릇 잎이 살아나고 줄기에 힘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지요. 오늘 성경 속 이스라엘 백성이 시들시들 금방이라도 쓰러져 죽을 것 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며 희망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하나님을 잊은 채 살아가는 듯 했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될 거라고 희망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하나님이 타 들어가는 메마른 땅에 풍성한 비를 내려 그 땅에서 싹이 나고 생명을 꽃피우듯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활력을 얻고 풍성해질 것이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절망에서 건져 다시 희망을 품게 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다가오셔서 희망을 품게 하세요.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한 주간을 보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해요. 나를 지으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시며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제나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과 함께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하나님의 택한 자녀된 나를 축복해.
하나님의 택한 자녀된 너를 축복해.
하나님의 택한 자녀된 우리를 축복해.
찬양 부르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왕이신 주님을 찬양해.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 세상이 부러워하는 나는 주님의 자녀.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할렐루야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할렐루야 주를 찬양. 만왕의 왕 찬양해요. 할렐루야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오늘의 탐정 미션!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나는 목마른 자에게 땡을 주며 마른 땅에 땡땡가 흐르게 하며 나의 땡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땡땡에게 부어주리니. 이사야 사십사 장 삼 절 말씀. 답이 뭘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한 다음 만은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이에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